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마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어, 아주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새 코너의 오늘 첫 네, 영상입니다. 굉장히 좀 글리터를 아이에 많이 사용을 해줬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어두운 조명에서 빛을 받았을 때 내가 가장 예뻐 보이는, 네, 블링블링해서 가장 돋보이는 그런 메이크업 해줘봤습니다. 어떤가요? 음, 칵테일바에서 예뻐 보이는 이 메이크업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뿅! 음. 네, 저는 지금 기초는 끝난 상태고요. 여기서 이제 음, 아, 베이스 바르기 전에 선크림을 안 발라가지고 선크림 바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선크림은 또롱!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네, 요거 발라보도록 할게요. 메이크업 전에는 이렇게 화장이 안 밀리는 선크림을 제가 진짜 엄청 찾는데 요게 안 밀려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음. 기초 이제 베이스 파운데이션 얹기 전에는 어, 이렇게 흡수를 잘 시켜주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 발라주도록 할게요. 베이스는 따란! 네, 이월에 나온 신상템입니다. 완전 따끈따끈한 핫템인데 요거는 어, 디올 스킨 포에버 퍼펙트 쿠션입니다. 사실 이전에 디올 쿠션을 제가 꾸준하게 사용을 했는데 그 전에 지속력은 좋았는데 커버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 전에 쓰던 쿠션 같은 경우에는 커버력이 조금 아쉬웠어요. 이번에 이 제품은 진짜 지속력, 커버력이 너무나 정말 만족스러워서 제가 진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커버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넓은 부분을 먼저 발라준 다음에 톡톡톡 외곽은 약간 쿠션에 남은 잔량으로 쓱쓱쓱. 어때요? 그리고 또 좋았던 게 굉장히 좀 얇게 발린다고 해야 되나? 커버력이 있는데 두껍게 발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피부 표현이 되게 좀 자연스럽게 돼서 그 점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뾰롱! 네, 이렇게 베이스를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음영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음영은 뾰롱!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공칠 브론징 브라운. 이게 제 피부톤이라 정말 완전 딱 맞아서 너무 좋고 너무 붉은기가 심하지도 않고 또 회기 같은 게 또 너무 심하지가 않아서 제가 정말 애정하는 애정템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음영을 잡아줄 때 눈두, 이렇게 눈두덩이랑 아예 눈썹까지 요렇게까지 다 해주거든요. 왜냐면 음영 컬러로 이렇게 눈썹까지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되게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돼요. 요거는 제가 정샘물 선생님 음, 뷰티 모델을 하면서 정샘물 선생님께 직접 들은 꿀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증된 꿀팁입니다. 그래서 쉐딩을 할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눈썹까지 살짝 살짝씩 쓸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를 쉐딩을 이렇게 조금 빡 넣어주면은 코도 높아 보이면서 이목구비가 이제 눈이 조금 더 들어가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굉장히 조금 더 이, 어, 이목구비가 또렷이 보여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밤에 음, 출타를 할 때는 요렇게 이목구비를 또렷하게 살려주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쉐딩할 때 여기를 조금 신경을 써주셔서, 어, 쉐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코가 높아 보이죠? 벌써 보이세요? 코 좀 음영 때문에 엄청 살아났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뿅! 네, 이거는 베네피트 구프, Goof Proof Brow Pencil입니다. 특히 앞머리가 있으시고 막 하면은 이게 쓸리고 이러면서 아이브로우 메이크업이 어, 좀 잘 지워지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음. 그런데 다른 어떤 이제 브로우 제품을 썼을 때보다 이게 지속력이 좀 오래 가더라고요. 밑선을 먼저 잡고 밑선을 이렇게 잡아줘야지 그 뭐냐 눈썹이 짝짝이가 안 되더라고요. 아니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금요일날 저녁에 다들 뭐 하세요? 네. 다른 분들은 뭐 하시는지 진짜 저도 궁금해요, 사실. 여기도 지금 뒤에 끝에 살짝 연장해서 그려줬어요. 음. 좋았어. 얼굴 작아졌어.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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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눈썹 다 그렸어요. <laughs> 아, 지금 저 메이크업 하고 지금 빨리 나가서 놀고 싶어요. 진짜로. 음, 사실 이 코너를 어, 저희 약간 사심을 채우기 위한 그런 코너이기도 해요. 제가, 어, 밖에 잘 안 나가 놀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 코너를 하면서, 어, 코너를 촬영하는 그런 빌미로 금요일에 나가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죠. <laughs> 여러분 같이 스트레스 풀어요. 네, 이렇게 지금 아이브로우까지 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 메이크업 해줘야겠죠. 아이 메이크업은 뚜룬 어, 바비 브라운 섀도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약간, 어, 핑크기 로즈 브라운 컬러예요. 요거 브라운 같은 경우는 조금 화사해 보이는 음영을 줄 때 제가 쓰는데, 어, 거의 데일리템이에요. 어, 많은 분들의 사실 인생템이라 가지고 저만 알고 싶은데 이미 너무 유명해. 굉장히 좀 넓은 영역으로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눈 아래까지. 삼각존만 채워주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쓱 쓸어줄게요.
이렇게 눈이 지금 약간 좀 불구죽죽해졌죠? 이렇게 음영 넣어줬습니다. 눈에 좀 음영을 더 넣어줘서 조금 더 커 보이게 눈을 만들어줄게요. 좀 더 깊이 있는 눈을. 음. 그래서 뾰롱 요거 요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어. 저는 이 중에 이 컬러만 써요. 이 네 개 중에 이 컬러만 진짜 엄청 쓰거든요. 요게 정말 어, 웜 톤이 쓰기에 너무 좋은 그런 브라운 컬러예요. 펄이 굉장히 또 미세하게 자잘하게 있어가지고 과하지도 않고 어, 딱 진짜 데일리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눈에 이렇게 뭐 이렇게 사선 위로 이렇게 찍찍찍 그어준 다음에 안으로 둥글리듯이 말면서 터치해줄게요. 이렇게 둥글둥글 마법의 블렌딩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줄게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마스카라 말고 오랜만에 속눈썹을 좀 붙여보도록 할게요. 음, 조금 더 오늘 왠지 욕심이 생겨요. 좀 더 예쁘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이미 속눈썹 붙여주도록 할게요. 어, 여기 점막을 좀 채워주도록 할게요. 점막은 요거 어반디케이, 어반디케이 아이 펜슬. 점막을 블랙으로 채워줬고 그 다음에 어, 이 뭐냐 내 속눈썹이랑 인조 속눈썹이 좀 자연스러워져야 되니까 그 다음에 요거 에스쁘아 타이트 픽스 마스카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보면은 솔이 굉장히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 솔이 그 일정한 게 아니라 이렇게 사선 라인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 앞에 어, 눈 앞머리랑 끝머리 이거 해주기 좋더라고요. 마스카라 바르기가. 어디 갔어? 내 거울. 제가 또 우리 지금 코너가 금기녀잖아요? <laughs> 그래서 거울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좀 해봤어요. 준비를 해봤어요. 뿌리 부분 쿡쿡쿡 슉 쿡쿡쿡 슉 아시죠? 다들? 쿡쿡쿡 슉 자연스럽게 눈 안에까지 마스카라 꼼꼼하게 좀 해줬어요. 그 다음에 라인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뾰롱! 라인은 어, 삐아! 삐아의 공사 번 레드 브라운 컬러예요. 약간 어, 그 로즈 브라운으로 음영도 약간 불구죽죽하게 해줬잖아요. 그래서 라인도 요거 레드 브라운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골드 펄을 눈두덩이에 살짝 이렇게 눈덩이 중앙에 좀 얹어주도록 할게요. 약간 또 어두우니까 가면 약간 블링 블링해야 또 돋보이잖아요.
요거, 요거 사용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입자가, 펄 입자가 그렇게 얇진 않아요. 그렇다고 너무 두껍지도 않고. 근데 조금 더 약간 블링블링해 보이고 싶은데 너무 과하지 않은 블링함을 연출하고 싶을 때 제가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여기서 마무리하면 아무래도 조금 아쉽죠. 그래서 제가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여기다. 따단! 요거. 내일, 내일 글리터를 또 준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애교살 가운데 이렇게 톡 포인트로 얹어줄 거예요. 여기에. 됐다. 보이세요? 이렇게 붙였어요. 요거 가운데에 파츠 붙여줬는데 예쁘긴 한데 너무 댕강 이게 하나만 있는 것 같아서 어, 요거 좀, 좀 더 블링블링하게 여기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거 어반디케이 여기 조금 전체적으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살짝 이렇게. 어때요? 아이 메이크업 좀 힘을 줬어요. 완전 조명 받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반짝반짝해가지고. 블링블링. 그 다음에 이제 메이크업 거의 다 했죠. 블러셔하고 립하면 끝인데, 오, 블러셔를 뭐를 해줄까? 블러셔는 뭐 지금 약간 아이가 메인이니까 무난하게 코랄 한번 얹어볼게요. 어, 비바이 바닐라 치어 그라데이션 치크 요거 발라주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진해가지고 뭐 더 연하게 하고 싶으면 여기 터치하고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 여기 터치해서 발라주시면 되고, 미세하게 펄이 있어요. 미세하게. 그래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데일리템으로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이 사선으로 좀 발라주도록 할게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사실 콜, 코랄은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리죠. 그쵸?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해주고 전체적으로 약간 불구죽죽한 느낌 들게 코끝에 살짝, 턱끝에 살짝, 그 다음에 헤어라인. 그 앞머리가 없을 때 헤어에 이런 식으로 블러셔 이렇게 살짝 해주면 이마 더 좁아 보여요. 하지만 너무 과하게 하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좀 자연스럽죠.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립만 바르면 끝이네요. 드디어 끝이다. 빨리 화장하고 나가서 놀고 싶어요. <laughs> 신상템으로 좀 발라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마밤 투쿨에서 이렇게 신상 틴트가 나왔어요. 요 중에서 조금 블러셔 색감이랑도 좀 잘 어울리게 피치베리, 이게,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피치베리 이거 발라주도록 할게요.
음! 요즘 틴트들이 왜 이렇게 발림성이 좋죠? 너무 부드러워요. 미쳤다. 이거 음, 바르자마자 이게 딱 픽싱되면서 보송보송하네요. 마무리감이 엄청. 베리 피치거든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때요? 룩에 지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립 컬러도. 외곽은 요 면봉으로 스머징 시켜줘서 좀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앞머리 내리고 머리하고 그 다음에 옷까지 좀 같이 입고 와보도록 할게요. 네, 메이크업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짠! 네, 이렇게 귀걸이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머리는 살짝 웨이브 줘서 위로 높이 반묶음 했어요. 어때요? 옷은 요 노랑 색깔 약간 털이 이렇게 달려있는 음, 스웨터를 입어봤습니다. 저는 그럼 이제 바로 이동을 해서 네, 신나게 불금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갈까요?
제가
여기가 화장실이 사진이 진짜 예쁘게 나와요. 장난 아니죠? 엄청 예뻐. 화장실도 너무 예쁘게 잘 해놨어. 오늘의 아이 메이크업. 여기 화장실에 엄청 재밌는 그림이 있어요. 제가 <laughs> 화장실에 들어와서 그거 보고 엄청 웃었거든요. 뭐냐면 이거예요. 너무 잘 그렸지 않아요? 진짜 웃겨. 이 디테일 보세요. 휴지를 말아놓은 이 디테일. <laughs>
네, 있습니다. 네.
저 오늘 아까 이렇게 노란색 스웨터 입었잖아요. 근데 이거랑 컬러가 되게 여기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그냥 자기가 느는 걸 떠나서 얘 옆에
제가 술을 잘 못 마셔가지고 평소에 그 알코올 없는 넌 칵테일을 자주 마시거든요. 근데 여기 그 엄청 되게 디자인 예쁘게 올라간 게 피치 크러쉬? 그거랑 죄송해요, 뭐라고 하셨죠?
캔디 플러스.
캔디 플러스. 캔디 플러스 거기 위에 막 솜사탕 같은 거 올라가거든요. 오늘은 캔디 플러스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맛있겠죠?
벽수를 다 두 개한테.